네, 안녕하세요, 힐러입니다. 네, 금요일날 보통 공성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네, 파스칼 보진의 아수라, 그리고 레이첼, 그리고 제갈량 에이스. 네, 일단 이렇게 준비했고요. 그리고 패스는 공성 패스, 제가 저번에 알려드렸다듯이 알려드렸었는데 기억을 혹시 하실런지 모르겠는데요. 30 밑에 내리고요. 50 밑에 내리고 85 밑에 내리시면 됩니다. 네, 이 상태에서 리더는 마법형으로 데려가시고요. 40짜리로 꼭 데려가시기 바라고요. 저번 주 수요일 날에 제가 금요일이랑 그 덱이 같다고 했는데 수요일이랑 덱이 좀 바뀌었어요. 지금 메이를 뺐고요. 메이를 빼고 레이첼을 넣었거든요. 일단 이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메이를 빼고 레이첼을 넣었어요. 이렇게 가면 점수가 어떻게 나올까 해서 일단 데려갔고요. 제가 보기에는 점수가 그렇게 차이가 별로 안 나지 않겠나 생각을 합니다. 1라운드는 그냥 평타로 잡아주시면 되고요. 2라운드 같은 경우에는 스킬 하나만 써주시면 됩니다. 수요일날 제가 보통 공성 점수가 180만 점 나왔어요. 그때 덱이 레이첼 말고 메이를 데려갔었는데 그때가 180만 점이 나왔고요. 보통 공성에서. 혹시나 제갈량이 따라가니까 메이 없어도 되지 않겠나 생각을 해서 메이를 한번 빼봤습니다. 첫 시작은 염화부터 먼저 넣었고요. 그리고 딜이 좀 아프니까 피감을 넣었고요. 네, 파스칼의 스킬을 먼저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팔진 테마도를 파스칼 스킬 다음에 쓰셔도 되는데요. 그 중간중간에 스킬이 두 개 정도 나가잖아요. 파괴 거인이랑 어둠의 문. 네, 이거를 쓰고 쓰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스킬도 맞고 평타도 맞기 때문에 저는 일단 이렇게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혹시나 죽을까 해서 <laughs> 혹시나 제이브 딜에 맞고 앞에 애들이 죽을까 해서 그래서 팔진 테마도부터 먼저 넣었습니다. 그래서 힐을 한번 넣어주고요.
이렇게 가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나중에 점수는 어떻게 나와봐야 알 것 같네요. 스킬을 제가 잠깐 잘못 쓴 것 같은데, 네, 에이스 먼저 썼어야 되죠. 에이스 달빛 빼기를 넣고 그 다음부터는 계속 딜이 계속 들어갈 텐데요. 최대한 파스칼 위주로 맞춰서, 그리고 중간중간에 힐을 하는 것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너는 헤쳐나갈 차문을 부술 듯이 다듬면서 네 머리를 쳐박고 한숨 쉬어 핸들을 안으면서 이런 광경이 너무 익숙해. 이젠 웬만한 싸움에는 상처도 잘 안 나. 이젠 명품 쇼핑할 때처럼 너무 깐깐해. 네 기준에 또 한번 화내면 진짜 장난 아니야. 적어도 2주 가니까 나 성격이 너무 물러서 넌 항상 내 남자니까 뒤로 좀 물러서.
지금 보시면 피가 좀 많이 달았어요. 좀 초월이 좀 덜 되어 있고, 그리고 방어구 문제도 좀 있는 것 같고요. 네, 개선해야죠. <laughs> 점점 각성을 하나둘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벤트를 계속 해주시는 바람에 고맙게도 템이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피가 없으면 굳이 단일기를 쓰지 마시고요. 피가 많은 애 위주로 단일기를 쓰시면 됩니다.
네가 내게 결혼을 보채는 것도 혹은 바람처럼 대화 화제를 돌리는 법도 많이 늘었어. 너는 상처도 나는 수 없어. 솔직히 말할게, 난 아직 준비 안 됐어. 지쳤어 조금. 널 향해서는 조금 네 벗겨진 반지처럼 지만 있어. 오늘 난 이별을
데미지는 좀 괜찮게 나오긴 합니다.
I was so high, did not recognize the fire burning in your eyes. I can't step control my mind. Yeah, respect it on the floor. Never to return again. You're always in my heart. Oh yeah. This love can't take it so often. She said.
전판에 메이를 제가 데려갔던 이유가 최대한 도트일로 버티면서 지금 공성전을 진행을 하려고 했었는데, 지금 메이 말고 제갈량이 있다 보니까 좀 딜이 상당히 아픕니다. 딜이 좀 많이 들어와요, 생각보다. 제갈량이 중간에 죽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한데, 팔진 테마도가 없으면 네, 제갈량이 제 몫을 못하는 게 되니까 아우 힘들겠네 이거. <laughs> 아우 힘든데요 이거. <laughs> 제갈량만 데려가니까 제이브는 조금 힘든 것 같습니다. 아, 이거 다음에 용분이 날라오려나? 제발 힐만 하게 해주지. 오케이. 네, 막기가 떠서 다행히 제갈량이 사네요.
너와 함께라는 게 난 너를 내 자신을 숨기고 또 치웠어. 사랑에 취해 내게 기대고 너란 모습에 나를 또 다시 찍었어.
아슬아슬한데요. <laughs>
널 숨기고 어느새 넌 점점 더 내게 말하는 게 많아졌어. 말까지 작아졌어. 내가 구두굽처럼 사랑이 달아졌어.
제가 보기에는 앞줄이 올 각성을 하시면 제갈량을 데려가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갈량을 데려가시는 게 좀 많이 괜찮아 보입니다. 생각보다. 네. 네, 앞줄이 올 각성을 꼭 하셔야지 좀 버틸 것 같습니다. 근데 생생만 끼다가는 크리티컬이 무섭고, 그렇다고 생명력을 안 끼자고 하기에는 막기가 안 뜰 것 같고 딜레마에 빠지는 것 같네요, 약간. 근데 제가 보기에는 생명력이 아직까지는 메타니까 생명력을 위주로 끼시는 게 낫지 않나 생각을 하는데요.
처럼 내 몸을 조여서 나 얌전하게 만들었지. 그래서 깊이 보였어. 그대 내 속을 나 참 깊이 보였어. 지금 난 널 만나기 전에 내가 너무 고파. 우리 사이 원대라는 너무 높아. 내가 더 잘할게 잘할게 하며 바랐겠던 나지만
야, 이거 도트일 <laughs> 쓸 틈도 없이 계속 힐을 계속 채우고 있어요. 네, 방금 레이첼님께서, 이첼님께서 <laughs> 방송에, 네, 제 영상에 또 출연을 해주셨습니다. <laughs> 네, 이첼님 깜짝 출연 감사하고요. <laughs> 다음에 이첼님 방송에 제가 또 출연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제갈량이 너무 피가 많이 다는 것 같아요. 제갈량이 맞는 형도 아니고 제갈량이 마법형이다 보니까 방어력도 그렇고 조금 힘든 것 같습니다. 지금 아직 <laughs> 집 앞인데 지금 못 들어가고 지금 <laughs> 시간이 없어가지고 차를 대놓고 지금 이렇게 영상을 또 찍고 있네요. 죽으려나? 위험해 보이니까 힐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원래는 파스칼 스킬을 쓰려고 했었는데 혹시나 제이브 스킬이 오면 어쩌나 했는데 아하, 실수했군요. 제가 파스칼 스킬을 먼저 썼어야겠네요. 제갈량도 제가 보기에는 속속으로 바꿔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왜냐면 제갈량 속성을 좀 올려주는 게 나을 것 같네요. 점수가 조금 나오긴 한데요. 그래도 좀 뭐라 그럴까, 메이를 같이 사용했던 그 안정감이 없어졌어요. 아쉽죠. 메이가 확실히 나은 것 같습니다. 제갈량이 많이 못 버티고 있긴 한데 얘가 엄청 힘들어하네요. <laughs> 아, 죽었다. 대박인데요. 아하, 그냥 메이를 놓는 게 아무래도 좀 더 낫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네, 추천해드릴 덱은 메이, 그리고 아수라, 레이첼, 에이스. 아니구나. 죄송해요. <laughs> 정정하겠습니다. 메이랑 아수라, 그리고 제갈량, 에이스. 네. 이렇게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이라도 딜을 내려고 욕심을 부리다가 제가 점수가 많이 안 나오게 되는 것 같네요.
시간이 되려나? 네, 시간이 조금 남았는데 이 남은 시간 동안 제가 시간 되려나? 안 될 것 같은데, 힘들 것 같은데. 메이 넣고 한번 해볼게요. 네, 메이 넣고 해서 동영상을 또 다시 제작을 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힘드네요. <laughs> 여기서 더 점수를 못 낼 것 같네요. 네. 거의 한 120만 가까이 나왔는데요. 솔직히 스파이크 데려가도 이 점수 나옵니다. 120만 정도 나오는데 이 덱보다는 제가 보기에는 아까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입이 계속 마르게 <laughs> 말씀을 드렸다 레이첼을 버리고 메이를 데려가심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메이 장비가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네, 메이랑 이렇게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